안녕하세요. 운동 가르치는 한양선비입니다. 오늘은 골반 전방경사에 도움되는 운동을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정상적인 골반은 약 5에서 10도 정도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하는데 이보다 골반이 앞으로 과하게 기울어진 체형을 골반 전방경사라고 부릅니다. 골반이 과도하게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허리가 뒤로 꺾이기 때문에 허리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작정 운동을 하는 것보다 전략적이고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몸의 운동 조절 능력이 향상되고 근육의 불균형이 개선된다면 체형도 바로잡히고 불편한 증상도 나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 루틴에는 비틀어진 골반을 바로잡는 데 탁월한 운동들이 모여 있습니다. 총 8가지의 운동 10분만 투자하셔서 튼튼한 허리를 만들어 보세요. 자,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해 보시죠. 배꼽 옆에 마사지볼을 대고 엎드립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호흡을 내뱉으면서 체중을 실어주세요. 앞통점이 느껴진다면 그 지점에서 최소 30초 머무르거나 상체를 들어서 더욱 압박합니다.
옆으로 누워서 골반이 접히는 부위에 폼롤러를 깔고 눕습니다. 반대쪽 발바닥을 바닥에 대고 체중을 조절해줍니다. 몸통을 좌우로 돌려서 대퇴근막 장근을 압박합니다. 다리를 앞뒤로 벌려 반무릎 상태로 앉습니다. 복부에 힘을 주어 요추, 즉 허리를 평평하게 유지합니다. 골반을 앞으로 밀며 배 앞쪽에 있는 장요근을 늘려주세요.
다리를 앞뒤로 벌려서 반무릎 상태로 앉습니다. 뒤쪽 발은 안쪽으로 살짝 들리고 골반을 측면으로 밀어주세요. 자, 이때 장요근 스트레칭과 마찬가지로 복부에 힘을 주고 요추를 평평하게 유지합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발바닥은 바닥에 대고 앉습니다. 번갈아가며 무릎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세요. 오른쪽 왼쪽 20번 반복합니다.
등 대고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꼬고 양손으로 허벅지 뒤를 잡으세요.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무릎을 아래쪽으로 밀어내서 엉덩이 바깥쪽에 긴장감을 느껴야 합니다. 양손으로 허벅지를 당기고 놓고 2초씩 총 8번 반복합니다. 양손, 양다리를 뻗어 등 대고 눕습니다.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살짝 줍니다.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한 채로 다리를 뻗고 다시 돌아옵니다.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20번 반복합니다. 무릎과 발목을 구부려서 발 뒤꿈치를 바닥에 대고 누우세요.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며 엉덩이의 힘으로 몸을 일으킵니다. 골반의 높이는 그대로 유지하고 번갈아가며 다리를 접었다 내립니다. 총 10번 반복합니다.